요한복음 15장 18절로 27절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 주보를 보시면 예수님을 미워하는 줄 알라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좀 이상하죠? 예수님을 미워하는 줄 알라. 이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예수님 때나 또 예수님이 부활 승천한 이후로 사도시대 때나 교부시대 때나 지금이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가운데 그 뜻을 준행하며 살고자 몸부림치는 이들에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어온 것이 교회사 속에서 증명되는 내용이고, 또 오늘 우리가 봉독한 내용과 같이 성경에서도 증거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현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 믿기가 힘들어, 예수님 말씀대로 살기가 힘들어 하는 이야기가 우리 자신도 모르게 튀어나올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 모든 것들이 사람과의 사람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그러한 어려움이나 아픔이 고통으로 다가오게 되고 시련으로 다가오게 되고 아픔으로 다가오게 되고 슬픔으로도 다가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비단 우리에게만 있은 것이 아니라 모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 때부터 사도시대부터 교부 때부터 종교개혁시대를 이어서 지금 현대까지 이어오고 있었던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아시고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삶을 이뤄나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고자 하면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러한 어려움이 오직 너희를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님을 미워하는 데서부터 오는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18절 시작하면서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18절은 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로 알라. 그러니까 이러한 사실들을 알고 너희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괴로워하지 말고 아파하지 말고 슬퍼할 이유도 없다.
그러니 오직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을 이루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어서 그 구속의 성취를 이루신 길이요, 오늘날 우리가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의 과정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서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며 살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해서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이 정리를 하면은 세상에 속한 자가 있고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8절 19절을 15장 18절 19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하면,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여기서 보면 우리가 뭘 볼 수 있느냐? 세상에 속한 자가 있고 세상으로도 하나님께 선택받은, 즉 택함을 받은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 선택에 대한 내용은 어떤 비단 지난주에 함께 은혜를 나눈 16절에도 등장을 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이 이 땅에서 생명의 복을 누리도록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속한 자가 있고 택함을 입은 자가 있는데 오늘 이 15장 내용에서뿐만이 아니라 이미 13장, 14장에서도 나온 내용이지만 한번 그 내용들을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세상에 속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 이게 뭐냐? 믿지 못하는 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그들이 당시 유대인들이나 하나님께 선택받았다고 하는 종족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 그 권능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 행하시는데 그걸 보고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성자 하나님이심을 몰랐다는 겁니다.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데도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하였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21절로 23절, 16장 3절에서 이따 보겠습니다만은 총체적으로 이렇게 참조해서 증거할 수 있는 내용이 되어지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택함을 입은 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이 믿어진다는 거예요. 이거 역시 21절로 23절, 역시 16장 3절에 다시 한번 등장을 하게 참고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상에 속한 자는 하나님 밖에 거한 자들, 하나님 밖에 거한 자들. 이것은 15장 6절에 보면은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그러니까 밖에 거한 자는 하나님 밖에, 결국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엔 크리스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아니라 밖에 있는 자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땅에서의 지옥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택함을 입은 자들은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거한다. 이거 15장 4절에 있고 5절 9절에 나오며 15절에 또 등장이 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세상에 속한 자들은 열매가 없습니다. 15장 2절을 참조하면은 이렇습니다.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하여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열매를 맺는다. 그런가 하면은 세상에 속한 자들은 성도들을 미워합니다. 이것이 18절로 24절에 증거되고 오늘 본문에 24절, 18절에 24절에 증거되고 성도들은 반면에 뭐냐? 그들에게 미움을 받기도 합니다. 미움을 받기도 해요. 역시 18절로 24절에 잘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15장 20절에 보면은 세상에 속한 자들은 핍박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을? 성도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을 핍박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자들은 핍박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세상에 속한 자들은 15장 2절로 3절 지난주에 본 바와 같이 깨끗이 않다고 그랬습니다.
왜? 어디서 이걸 알 수 있느냐? 15장 2절 3절은 뭘 증거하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 과실을 맺는 사람들은 바로 깨끗하다. 뭘로? 내가 너에게 일러준 말로. 그러니까 선택받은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미 깨끗하다. 그러니까 그들은 구원을 받은 자다. 그렇지 않는 자들은 세상에 속한 자는 구원받지 못한 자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그들을 어떻게나 15장 2절로 또한 6절에 보면은 그들은 그 가지가 불에 던지워 사라진다고, 즉 살려진다, 태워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 땅에서도 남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핍박하고 살인하고 하면서 모든 갖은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그들이 이기는 것 같지만 결국에 지옥 백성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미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들은 곧 천국 백성으로서의 이 땅에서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 악행을 하는 이러한 자들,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악을 행하는 것도 뭐냐? 모든 율법뿐 아니라 예언자들이 예언하는 것들을 응하게 하는 결과이다. 그러나 택함을 입은 자들은 이 땅에서 역시 복음의 진리의 증인으로 사는 복을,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복을 누리게 된다. 이 15장 내용이 쭉 이걸 정리를 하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더 세밀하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큰 틀로 말하면 세상에 속한 자는 이 땅에서도 지옥 백성의 삶을 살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악행을 자행하게 되어 있고, 선택받은 백성들은 오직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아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복을, 즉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준행하는 복을 누리며 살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에 보혜사 성령이 오시어 너희를 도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왜? 인간은 모두가 다 죄인되기 때문에 선택받은 백성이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 할지라도 그들이 항상 선을 향할 수 없고 그들의 의지와 그들의 사고나 생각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조명해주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하시며 도우시고 인도해 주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실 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혜사 역할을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 승천한 뒤에는 성령께서 보혜사 역할을 하신다 이 말이에요. 따라서 세상에 속한 자들이 택함을 입은 자들을 왜 미워하고 핍박하며 심지어 죽이려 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그 내용이 요한복음 16장 1절에서 3절에 명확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은혜 나누겠습니다만 잠깐 살펴볼 것 같으면 이렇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너희가 미워하고 핍박당하고 심지어 죽임까지 당하는 이런 환경 속에서도 너희가 실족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신앙이 지켜지도록 하기 위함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추리할 뿐 아니라 심지어 때가 되면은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여기서 우리는 사도들이 앞으로 그들의 핍박 속에 죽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예수님께서 예지하고 예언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너희를 죽이는 일까지, 너희를 추리하고 죽이는 일까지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다 라고 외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돌아봐야 돼요. 제가 전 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마는 예수님 이름 팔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모든 악행을 자행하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야 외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도 그런 부류에 속하지 않는가 우리를 항상 스스로 돌아봐야 돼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쫓아내고 너희를 출애시키고 심지어 너희를 죽이는 자들이 이것까지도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외칠 것이라는 거예요. 아마도 예수님의 이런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는 자들은 사람을 해하고 거짓말하고 도적질하고 빼앗고 강탈하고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일들을 하면서 내가 예수 믿어 이러지 않을 거예요.
설령 자기 하는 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당하다 하더라도 그들의 생명을 사랑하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하여 책망하고 교훈할 수는 있으나 저들을 죽여도 돼! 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서 이게 하나님 일이야 하는 건 예수 믿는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러면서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왜 그런 일을 하느냐? 하나님 믿는다, 하나님 일이다, 예수님의 일이다 하지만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다. 예수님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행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받았네 하면서 그런 짓 하는 사람 역시 성령 받았다면은 예수님의 뜻을 알 텐데 예수님의 뜻을 모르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을 자행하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사람들을 미워하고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려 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같지만 의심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고, 성령 받아서 성령의 권능이라고 외치고 있지만 새빨간 거짓말이 아닌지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는 그런 부류에 휩쓸리지 말아라. 거기에 빠지지 말아라. 거기에 실족하지 말아라. 거기에 넘어지지 말아라. 그들에게 합류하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요, 사람이 힘이 생기고 많은 사람이 모이면 그게 진리인 줄 알아요. 그리고 몰려가는 거예요. <coughs> 그리고 그것이 자기들이 최고의 하나님의 뜻을 외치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형통함이 오히려 죄악을 쌓아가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고 행하는 조심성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어떤 일을 하고 결단을 하고 행동할 때는 이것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 건가? 성경은 뭐라고 증거하는가? 성령께서는 나에게 어떠한 뜻을 예수님 뜻이 예수님의 뜻이라고 조명해 주시는가 하는 것들을 살펴보면서 생각해야 돼요.
그런데 내 욕망, 내 욕구만 충족되는 일이라면 모든 것을 예수 이름 내세우고 하나님 이름 내세워서 심지어 교회에서 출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기 그룹에서 쫓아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죽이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뭐냐? 형제에게 라카라, 머저리 같은 놈, 바보 같은 놈 하고 비하하고 욕하는 것도 살인이라고 한 거예요. 살인. 왜? 미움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의 증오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의 경멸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걸 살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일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사야 53장을 많은 사람들이 묵상을 하고 그 말씀을 새겨서 그 뜻을 통하여 많은 은혜를 받아 누리기도 합니다. 저도 그 내용을 이렇게 읽다가 또 기도하면서 직분과 성라고 하는 성도가를 이렇게 쓰기도 했습니다마는, 예수님은 오직 이 땅에 오셔서 그 뜻을 이사야 예언대로 이루시는 일을 그대로 준행하셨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를 사랑하신 거고. 그래서 지난 시간 우리는 우리가 사랑이 뭐냐 할 때 우리가 예수님 사랑합니까 하면 예수님 계명을 지켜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 뭐냐 할 때 그건 계명을 지키는 거다. 즉 예수님의 뜻을 준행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을 굉장히 광의적으로 해석하고 보편성 있게 해석하는 것도 좋지만 그러다가 보니까 사랑이 뭐냐 할 때 답을 못해요. 못해요. 근데 성경은 명확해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저는 거기에서 답을 찾은 거예요. 뭐예요? 사랑이 뭐냐? 예수님의 계명, 곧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 것이 사랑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모든 걸 준행하는 그 행동들이 곧 사랑의 실천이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도 안 해요. 안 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는 뭐라고 하냐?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서 나타났느냐? 안 믿는다는 거예요. 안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예수님을 그냥 쌍칼제비로 탁 이 땅에 내려보낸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그리스도인들은 목사님들이, 일부 목사님들이 아주 위대해가지고 어떻게 하늘이 내린 지도자라고 하늘이 내린 대통령이라고 그러고 있는데 겁나요. 어? 하늘이 내린 지도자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어요?
하늘이 내린 지도자로 쓰신 사도들은 어떻게 살았어요? 쌩 까는 거예요. 그게 쌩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쌍칼제비로 왔어요. 응? 서부영화 보면 쌍총 들고 막 너희들이 감히 내 앞에 이러고 왔죠. 예수님 그러지 않았어요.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화목제물이 되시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어? 아니, 하늘이 내린 권세의 주님이 왜 죽어요? 너희들 까불어? 내 발톱만도 못한 것들이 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 안 그랬어요. 이게 우리는 그게 권능인 줄 알아요. 그게 힘이고 그게 지도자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왔노라. 누구를 섬겼어요? 위로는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고 또 아래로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는 것으로 섬긴 거예요. 그래서 화목제물이 되시고 부활 승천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은 새까맣게 지워버리는 거예요. 말로만 하는 거예요. 말로만. 말로만. 이미 우리가 요한복음 7장에서 봤습니다. 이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합니다. 유대인들이 누구예요 지금? 하나님 믿는다는 선민이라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온 예언자 예수 그리스도를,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 한다 이 말이에요. 왜 그래요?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너희가 오해하였다, 너희가 몰랐다 하는 얘기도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 죽이려 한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상황 속에서 7절에 뭐라고 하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다 악하다 한다는 게 너희들 하는 짓이 다 악하다 하니까 나를 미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나를 미워하니까 오늘 15장의 말씀대로 너희도 미워하는 것이다. 이런 사실을 너희가 알아라. 아, 우리가 미움받아, 핍박받아, 하나님 힘들어요, 고통스러워, 괴로워요, 눈물이 나요. 그러지 말라. 그들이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너희를 하는 거기다. 그러니 너희는 오히려 기뻐해라. 그 말이에요. 왜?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성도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이고 예수님 미워하는 줄 알라. 이게 뭔 말이야? 이게 아니에요. 너희가 힘들고 어렵고 예수 믿는 삶이 힘들어 고통스러워 그러지 말아라. 그들이 하는 모든 것들은 나를 미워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할 것도 뭐 할 것도 없고 너희가 너희 신앙을 지키고 실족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너희 진정한 신앙의 자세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것이다. 그러면서 뭐냐? 오히려 너희는 나의 계명을 지켜라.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은 너희에게 내가 너희를 돕고 인도하고 가르친 모든 것들을 그 보혜사 성령이 와서 나와 같이 보혜사와 같이 보혜사인 나와 보혜사 역할을 한 나와 같이 그 성령도 보혜사가 되어 너희를 모든 걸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러므로 너희가 그 진리를 더욱 명확히 하며 나의 나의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3장 11절로 18절의 기록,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처음부터 가르치신 게 뭐냐? 사랑이라는 거죠. 근데 이것이 예수님만이 하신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다 예언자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그것이 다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그래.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그렇게 생각지 말고 오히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까 그 살인자에게 미혹되지 말고 너희는 오히려 사랑해야 된다. 어떻게? 16절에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왜 우리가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그들이 저런 악행을 저지르는 것이다. 그럴수록 우리는 복음 진리 위에 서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에 조명하심에 따라 그 복음을 증거하는 것, 성령이 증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그 증거하는 삶을 사는 복을 누려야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삶이다 라는 것을 명확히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요한복음 15장 쭉 내려가면서 오늘 18절로 27절까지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우리가 왜 저 사람들이 저럴까? 왜 내가 핍박을 당해야지? 에이, 그러지 말고 한편이 돼버려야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 자들은 나를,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미워하기 때문에 너희에게 그리하는 것이다. 너희는 그런 악에 빠지지 말고 내가 너희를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은 것 같이 너희도 형제를 그와 같은 사랑으로 사랑해라 라는 것입니다.